안녕하십니까, KoreanPress입니다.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기반으로 설립된 동남아 전문 채널 코리안프레스는 2000년도에 설립을 하여 지금까지 발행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KoreanPress 지면을 리뷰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뉴스, 핫이슈, 연예, 포커스, KPTV 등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게 전자신문이고요. 아래로 내려가면은 전자신문 지난호부터 최신호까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 번호 23456 있는데 여기를 눌러서도 지난호를 볼 수가 있으며, 또한 가판대 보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가판대가 뜹니다. 가판대에 보시면은 아래에 23456 또 번호가 있는데 여기에 번호를 눌러서도 검색이 가능하고 화살표 커서를 눌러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지난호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뭐 2000년대 부터 해서 2000 다양하게 기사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플러스로 해서 확대가 나와 있는데요. 기사를 확대해서 보시고자 할 때 마우스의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스크롤로 내리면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가 있고요. 다시 커서 마이너스가 나와 있죠. 여기 커서를 한번 왼쪽을 누르면은 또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가 되고요. 자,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페이지가 한 장씩 넘어가기도 합니다. 또한 오른쪽 편에 이렇게 상단의 버튼을 눌러서도 페이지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닫기를 하고요. 다시 지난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걸 한번 검색해 보죠. 자, 여기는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다양하게 여기서 또 확대가 가능하고요. 또 다시 한번 눌렀을 때 원상복귀 되고요. 지면 하단에 보면은 하단 내에서도 화살표를 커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지면이 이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창 닫기를 하고요. 상단으로 올라가서 오른편에 최신호 1월 22일자 435호 발행 지면을 보겠습니다. 자, 커서를 눌러서 다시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면은 이 페이지에 광고가 나오는데요. 코차이나, 싱가포르의 컨설팅 회사 광고입니다. 자, 외교부 광고이고요. 우한 폐렴 신종 바이러스 중국서 첫 사망자 발생. 싱가포르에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상당히 지금 조심을 하고 있고요. 현지 방송이나 지면에서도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우한 폐렴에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또한 넘겨볼게요. 필리핀의 화산 폭발에 수만 명 대피했던 그 기사 등 싱가포르 주변 국가 동남아시아에 관련된 뉴스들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접할 수 있는 네 가지 주요 유형의 국제학교 커리큘럼, 교육 관련 정보이고요. 또 말레이시아에 대한 타미플루가 재고가 바닥이 났다는 기사, 홍콩, 싱가포르 글로벌 기업들 시위 때문에 지금 떠난다는 제목이고요. 말레이시아 기업 신뢰지수가 바닥쳤다 등등 이런 식으로 한 장씩 넘겨가면서 기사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창닫기를 하고요. 자, 밑에 주요 뉴스, 포커스, 생활문화, 플러스 이쪽에서는 전자신문이 아닌 일반 기사를 이쪽에 검색창에 기사 검색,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관련된 기사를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 한인회 관련된 기사들이 뜨죠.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커스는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하단에 관련된 뉴스들이 뜹니다. 메인 페이지로 다시 넘어가서 이상 저희 KoreanPress 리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